이건 잡초네.
아버님 그렇게 하시면은 허리에 무리가 갑니다. 허리에.
하나만 하지.
저희로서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 이제 이미 많이 성공하셨고 이제 좀 마음이 좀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는데 아버님은 그런 모습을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. 항상 이렇게 꼿꼿하게 앉아 계시고 가드닝을 해야 되는데 뭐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뭐 이런 뭔가 이제 그런 과제들을 항상 갖고 계시면서 편하게 쉬시는 거에 대해서 뭔가 항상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. 되게 아무튼 강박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저희가 보기에. 갖고 계시면서.
아, 텃밭이구나.
텃밭이에요, 선생님? 와, 어머, 선생님.
이거야. 어떻게 보면 우리 오박사 닮은 것 같기도 하고. 조그만 손 안 보면 이렇게 장마가 지나가고 이런데 이럴 때는 풀이 얼마나 많이 자라버리는지 몰라. 직접 이제 밀고 다니면서 잔디 깎는 기계가 있어요. 이 마당 정도 한다면은 내가 깨끗이 하게 한다면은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? 그렇게 하면서 해야 이 집에 있는 보람이 있어요. 뭔가 내가 좀 할 일도에 대해서 시간도 더 많이 내가 가질 수 있고.